예진 엄마, 잘 지내지? 예진이는 학교 잘 다니고?
음, 요즘 동아리 활동하느라 정신없다네. 윤정이는 곧 수능이지. 준비 잘하고 있어?
아, 너무 힘들어하네. 아니, 예진이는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서울대를 간 거야?
아, <laughs> 예진이는 본인이 열심히 했지 뭐. 다른 방법이 있나?
아, 그러지 말고 비결 좀 알려줘.
음, 별건 아닌데. 내가 윤정 엄마한테만 좀 알려줄게.
어, 뭔데, 뭔데?
그러니까 말이야. 무엇보다 오래 머무는 공부방 환경이 중요해. 벽지는 집중력을 높여주는 하늘색과 남색으로, 혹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녹색 벽지를 선택하는 게 좋아. 나는 마루는 밝은 색으로 깔았어. 그리고 그거 알아? 조명이 진짜 중요한데 주광색 스탠드는 뇌의 사고 속도를 높여줘서 수학과 과학 공부할 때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돼. 아, 그리고 예진이는 영어 단어 암기할 땐 주백색 스탠드를 켜고 했어. 훨씬 더 암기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 커튼과 블라인드는 필수인 거 알지? 요즘 윤정이 잠은 잘 자? 수능이 코앞이라고 밤새는 건 아니지? 아무리 바빠도 하루 여섯 시간 이상은 꼭 자야 돼. 나도 인터넷에서 봤는데 뇌는 기상 직후 두 시간이 지나야 활발하게 움직인대. 그래서 예진이는 수능 백 일 전부터 시험 시작 두 시간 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였어. 무엇보다 지금부터 제일 중요한 건 건강관리야. 혹시 대치동 필수템이라고 알아? 비타민 B가 피로회복에 효과적이라 대치동 수험생들이 꼭 챙겨 먹는다고 하더라고. 우리 예진이도 먹었는데 이게 잘 고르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 특히 영양제 뒷면을 잘 확인해야 돼. 먼저 필수 비타민 B 팔 종이 고르게 들어가 있는지 봐봐. 그리고 그 함량을 체크해. 당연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더 좋겠지? 그 다음 배합 성분을 확인하고 윤정이에게 맞는 걸로 골라야 해. 콜린과 이노시톨은 집중력 향상과 기억력 개선에 효과적이고 잠자기 힘들어하면 칼슘과 마그네슘이 도움된대. 아연은 면역력 증가에 좋고 실내 활동이 많아서 부족해지기 쉬운 비타민 D까지 챙겨주는 게 좋아.
어, 예진 엄마 완전 꿀팁이네. <laughs> 고마워.